우리 삶에 많은 깨우침을 주는 쇼펜하우어의 의미 있는 말씀들로 오늘 나의 하루를 채워보는 것은 어떨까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배울 점이 하나라도 있는 친구를 사귀어라. 진심으로 내가 잘 되기를 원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며 무엇보다도 배울 점이 있는 친구를 사귀어야 한다. 인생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그런 친구만을 진정한 친구라고 부를 수 있을 것이며 그가 지닌 것들을 평생에 걸쳐 가까이에서 흡수할 수만 있다면 그것은 그 자체로 삶 전체를 밝히는 아주 귀중한 경험치가 되어줄 것이기 때문이다. 세상에는 진실한 우정과 잘못된 우정이 있다. 전자의 목표는 서로의 성공이지만 후자의 목표는 그저 단순한 쾌락에 그친다. 그러므로 우리 각각에게는 건강한 인격을 갖춘 친구가 필요한 것이다. 비록 그 친구가 내게 건네는 말이 지금은 쓰디쓴 비판의 말일지라도 멀리 봤을 때는 더 큰 달콤함을 기원하며 건네는 약과 같은 말이 되어줄 것이다. 물론 이렇게 진실한 우정을 찾아가는 여정은 더없이 엄난할 것이다. 세상에는 우정이라는 가면을 쓰고 쾌락만을 추구하는 관계가 너무나도 많으며 진짜 훌륭한 사람을 친구로 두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상대적인 박탈감도 함께 찾아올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우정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는 불완전한 인격 두 개가 충돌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금가기도 쉽다. 그렇기에 대다수의 사람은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하지 못하고 시시콜콜한 관계만을 맺으며 늙어만 간다. 친구라는 말의 참뜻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아무에게나 함부로 친구라는 이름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러니 한 번쯤은 혼자가 되어 생각해 보기를 바란다. 이 우정이 단순히 술만 마시고 취하는 우정인지 아니면 서로의 미래까지도 포괄하여 응원해주고 힘을 주는 우정인지를 말이다. 쉽지는 않겠지만 인생의 어려움을 함께할 친구를 구하기를 바란다. 그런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위험과 맞닥뜨렸을 때 혼자가 아님을 감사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을 늘 보여줄 수는 없다. 학문적으로든 사회적으로든 성공을 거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면모가 있다. 바로 상대방이 옳다고 생각하면 깔끔하게 인정하거나 칭찬하고 나아가 그로부터 배울 점을 찾는 습관이 만들어져 있다는 점이다. 그런 겸손하면서도 진취적인 습관은 사람을 위대하게 만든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는 사람이 태반이다. 도시의 많은 사람이 사실은 상대방이 옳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를 인정하지 않고 배려하지도 않는다.
어떤 부분은 내가 맞으며 너의 어느 한 부분은 분명히 잘못되어 있을 거라며 고집을 굽히지 않는다. 그렇게 그들이 타인이 훌륭한 인격을 접했을 때 그를 무작정 시기하고 어떻게든 깎아내리려고 혈안이 되는 원인은 내면에 이렇다 할 자의식이 없기 때문이다. 나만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둥이 없이 상대방의 시선만 신경 쓰며 스스로를 보기 때문이다. 그렇게 자신도 모르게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스스로를 판단한다. 자의식이 없다는 것은 나 자신과의 관계를 제대로 꾸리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다. 나 자신과의 관계도 온전하지 못한 주제에 남과의 관계가 건강하기를 바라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도 하늘에서 급여가 떨어지기를 바라는 것만큼 어리석고 헛된 욕심에 불과하다. 그러니 진정으로 성공한 삶에 가까워지고 싶다면 타인과의 관계에 앞서서 나와의 관계부터 정립해 나가야 한다. 나는 어떤 사람이며 어떤 부분이 근사하며 어떤 부분에서 가르침이 필요한지를 파악하며 내 안에 올곧은 기둥을 만드는 것이 급선무다. 그렇게 탄탄한 자존감을 만들어간다면 피부로 느껴질 만큼 성장하는 속도가 빨라짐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야 사람들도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